어, 프롬은 사랑은 수동적 감정이 아니라 어, 활동이며 사랑은 참여하는 것이지 빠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어, 가장 일반적인 방식으로 어, 사랑의 능동적인 성격은 어, 사랑은 본래 주는 것이지 받는 것이 아니라는 설명으로 어, 잘 드러납니다. 어, 여기서 어, 에릭 프롬이 얘기하는 어, 사랑이 어, 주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주는 것은 무엇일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간단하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모호하고 복잡한 것이다. 가장 널리 퍼져 있는 오해는 주는 것이란 어떤 것을 단념하는 것, 빼앗기는 것, 희생하는 것이라고 가정하는 것이다. 성격이 수용적이고 착취적이며 또는 저장의 형, 경향을 지닌 태도를 벗어나지 못한 사람은 주는 행위를 이런 방식으로 체험한다. 매매형의 성격은 보답을 받을 것이라는 교환 조건에서만 기꺼이 준다. 그에게 있어 받지 않고 주기만 하는 것은 사기당하는 것이다. 성격의 주요 방향이 비생산적인 사람들은 주는 것을 가난해지는 것으로 생각한다. 그러므로 이러한 유형의 개인들은 대부분 주려 하지 않는다. 어떤 사람은 희생이라는 의미에서 주는 것을 덕으로 삼는다. 그들은 주는 것이 고통스럽다는 이유 때문에 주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 그들에게 주어지는 덕은 희생을 감수한다는 행위에서만 성립된다. 그들의 경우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낫다는 규범은 환희를 경험하기보다는 박탈당하는 것을 감수하는 편이 낫다는 의미이다. 생산적 성격의 사람에게는 주는 것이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 주는 것은 가장 높은 잠재력의 표현이 된다. 주는 행위에서 나는 나의 힘과 부, 부와 역량을 체험한다. 고상한 생명력과 잠재력의 체험으로 나는 기쁨에 넘치게 된다. 나는 충만하고 소비하며 살아가기에 즐거운 나 자신을 체험한다. 주는 것은 그것이 손실이 아니라 내 생명력의 표현이라는 점에서 받는 것보다 더 즐겁다. 이 원리를 여러 가지 특수 현상에 적용시킴으로써 그 타당성을 인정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다. 가장 기본적인 예는 성의 영역에서 볼 수 있다. 남성의 성적 기능의 절정은 주는 행위에 있다. 남성은 여성에게 자기 자신, 즉 자기의 성기를 준다. 오르가즘의 순간에 남성은 여성에게 정액을 제공한다. 그가 성적 능력이 있는 한 정액을 주지 않고는 견디지 못한다. 만일 줄 수 없다면 그는 성불능자이다.
여성의 경우 다소 복잡할지 모르나 그 과정은 다를 것이 없다. 여성 역시 자기 자신을 준다. 즉 여성의 핵심으로 향하는 문을 열어주는 것이다. 여성은 받아들이는 행위에서 주고 있는 것이다. 여성이 이런 주는 행위를 할 수 없다면, 여성이 단지 받기만 한다면 그 여성은 불감증 환자이다. 여성에게는 주는 행위가 애인으로서의 기능뿐만 아니라 어머니로서의 기능에서 또다시 나타난다. 여성은 자기 몸 안에서 자라나는 아이에게 자기 자신을 주며 유아에게 젖과 체온을 준다. 여성에게는 주지 않는다면 고통스러울 것이다. 물질적인 영역에 있어서 주는 것은 부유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 많이 주는 사람이 부자이다. 무엇을 잃지나 않을까 근심스럽게 걱정하는 저축형의 사람은 아무리 그가 많이 가졌다 하더라도 심리학적으로 말한다면 가난하고 빈곤한 사람이다. 자신을 줄 수 있...
여기서 저축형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저축형이라는 의미보다는 hoarder라는 의미. 뭐, 어, 뭘 자기 집안의 모든 것을 쌓아놓고 있어서 계속 버리지 못하는 이런 성격이죠. 그러니까 hoarding한다고 할 때는 우리가 보통 anal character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합리적인 것이 아니고 무엇든 자기 안에 그냥 쌓아놓고 있는 이런 형식이죠. 그게 저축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일 거예요. 그래서 모든 부를 쌓으면 부를 자기 혼자 계속 쌓아갈 줄만 알지 그것을 나누는 것을 모르는 이런 사람인 거죠.
네, 자신을 줄 수 있는 사람은 부유한 사람이다. 그는 자기 자신이 자신을 남에게 줄 수 있는 사람으로서 자신을 경험한다. 생존에 필요한 최저의 생필품 이외의 모든 것을 박탈당한 사람만이 뭔가를 주는 행위를 즐길 수 있다. 그러나 일상을 통해 우리는 인간이 최소의 생필품이 무엇인가 하고 생각하는 것은 그가 실제로 얼마를 가지고 있는가에도 의존되지만 그의 성격에도 달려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가난한 사람이 부유한 사람보다 더 기꺼이 주려 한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다.
아, 여기서 잠깐 어, 오타, 어, 오역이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럼에도
어, 거기에 어, 일상을 통해 우리는 인간이 최소의 생필품이 무엇인가 하고 생각하는 것은 그가 실제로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에도 의존하지만 그의 성격에 달려있는 것을 알 수 있다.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있나요? 어, 그 부분 워, 강 목사님 원문을 조금 잠깐 봐주시죠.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는데.
But the daily experience shows that what a person considers the minimal necessities depends as much on his character as it depends on his actual possessions.
이 얘기는 어, 우리의 일상의 경험으로 그 경험에 의하면 어, what a person considers the minimal necessity, 그래 어느 정도 가지는 것이 최소한의 네, 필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것은 depends on depends as much on his character as it depends on his actual possession. 그래요. 우리가 어느 정도가 우리가 최소한 내가 이 정도는 가져야 돼 하는 어떤 우리의 최저 필요선을 결정하는데 그 사람이 실제 가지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성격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 성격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아까 hoarder라는 개념을 제가 사용했는데 다른 사람이 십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은 백을 가지고 있어도 이 사람은 계속 부족해요. 그래서 자기에게 필요한 정도가 어느 정도라고 하는 거가 실제 이 사람의 재산 상태에 따르기보다는 이분의 성격에 따라서 결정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번역이 조금 애매하게 돼 있어 그렇게 됐군요. 아, 그 위에 나오는 얘기는 더 조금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데 생존에 필요한 최저의 생필품 이외에 모든 것을 박탈당한 사람만이 뭔가를 주는 행위를 즐길 수 있다. 이게 이건 완전한 오역 같은데 그, 그 부분 본문 한번 보죠. Only one who is deprived of all that goes beyond the barest necessities for uh, subsistence would be incapable of enjoying the act of giving material things. 원문대로 하면 무슨 얘기냐면 uh, only one who is deprived of all that goes beyond the barest necessities for subsistence would be, 그러니까 자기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그 이외에는 모든 것을 다 빼앗겨버린 사람. 그래 자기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이외에 모든 것을 다 박탈당한 사람. 그래 박탈이 심한 사람이죠. 이런 실제로 모든 것을 빼앗겨서 남는 게 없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사람은 would be incapable of enjoying the act of giving material things. 실제 이 사람이 너무 가진 것이 자기가 꼭 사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것 이상은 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의 경우는 물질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행위로부터 오는 어떤 기쁨을 누릴 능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꼭 필요한 것 이외에 어떤 것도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은 물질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행위를 즐기지 못할 것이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가난하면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기쁨을 누릴 수, 누릴 수, 누리지 못한다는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번역은 지금 거꾸로 되어 있는 것 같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번역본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생존에 필요한 최저의 생필품 이외의 모든 것을 박탈당한 사람만이 뭔가를 주는 행위를 즐길 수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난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주, 주는 것을 즐길 수 있다고 번역이 돼 있는데 원래 의미하고 벗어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가난하면 다른 사람에게 시혜를 베품으로써 얻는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물론 상대적으로 어떤 사람은 꼭 부자만이 나누는 것이 아니고 가난한 사람도 나누는데 너무 가난한, 정말 너무 가난한 분들은 다른 사람에게 나, 물질을 나누는 나눔으로써 얻는 어떤 즐거움을 가질 수 없다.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가난하면 이런 어, 어, 다른 이에게 자기의 물질을 나누는 기쁨을 누릴 수 없다고 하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원문의 취지하고는 많이 벗어나 있어요.
가난한 사람이 부유한 사람보다 더 기꺼이 주려고 하는 것은 더 잘 알려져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한계를 넘어선 빈곤은 주는 행위를 불가능하게 할 수 있으며 그 빈곤이 직접 야기하는 고통뿐 아니라 그 빈곤이 가난한 사람으로 주는 행위의 기쁨을 앗아가 버리는 사실 때문에 더욱 빈곤해진, 더욱 품위를 잃는다.
여기 지금 번역은 제대로 된 번역으로 보여요.
그러나 주는 행위의 가장 중요한 영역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면에 있다. 인간은 타인에게 무엇을 주는가? 그는 자기 자신, 그가 가진 가장 귀중한 것, 말하자면 생명을 주는 것이다. 이것은 꼭 그가 타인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희생한다는 뜻은 아니다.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주는데, 즉 그의 기쁨, 흥미, 이해, 지식, 유머, 슬픔 등 그 안에 살아있는 것들을 모두 표현하고 표명한다. 그러므로 자신의 생명을 줌으로써 타인을 풍족하게 하며 자신의 생동감을 고양함으로써 타인의 생동감도 고양하는 것이다. 받기 위해 주지는 않는다. 주는 행위 그 자체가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인 것이다. 그러나 그는 줌으로써 타인에게 무엇인가를 소생시키지 않으면 안 되며 소생시킨 이것은 다시 자신에게로 되돌아온다. 진실로 줄 때 그는 그에게 되돌아온 것을 받지 않을 수 없다. 주는 것은 타인도 역시 주는 자로 만든다는 것을 뜻하며 그들은 그들이 소생시킨 것에 대한 기쁨을 공유하게 된다. 주는 행위에는 무엇인가가 탄생하며 관련된 두 사람은 그들 둘을 위해 태어난 생명에 대해 감사한다. 특히 사랑에 대해 말한다면 사랑은 사랑을 만들어내는 힘이며 무능력은 사랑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없다는 의미이다. 마르크스는 이 사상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인간을 인간으로서 생각하고 세상과 세계와의 관계를 인간적 관계로 생각하라. 그러면 사랑은 사랑만을 위하여 신용은 신용만을 위해서 교환할 수 있다.
예술을 즐기고자 한다면 예술적 훈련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타인에게 행-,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한다면 진실로 타인에게 자극적이면서도 촉진적인 영향력을 지닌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인간과 자신에 대한 모든 관계는 소망의 대상에 상응하는 진실한 개인 생활의 명확한 표현이어야 한다. 만일 자신이 당신이 자신을 당신이 사랑을 불러일으키지 못하는 사랑을 한다면, 즉 사랑이 사랑을 낳지 못한다면, 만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의 삶의 표현에 의하여 자시, 당신 자신을 사랑받는 사람으로 만들지 못한다면 그 사랑은 무능력이며 하나의 불행이다. 그러나 사랑에서만은 주는 것이 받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교사는 학생에게서 배우고 배우는 학, 관객들로부터 자극받으며 정신분석가는 환자로 인하여 치유되는 것이다. 단 그들이 서로 대상으로 다투지 않고 서로 성실하고 생산적인 관계를 맺을 경우에 말이다.
아, 여기서 서로, 서로 대상으로 다루지 않고예요. 다, 다투지 않고가 아니라 어, 마지막 문장에서 어, 프롬은 productively라는 생산적으로라는 어, 용어를 쓰고 있고 어, 그 다음 paragraph에서는 productive orientation 이라는 어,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산적인 지향이다. 생산적인 성격이라는 얘기가 이건 성숙한 성격이라는 얘기예요. productive라고 하는 게 어쩌면 우리의 정신분석적 입장에서는 우리의 발달 단계를 구강기, 항문기, 남근기, 그리고 성기기라고 할 때 성기기라고 하는 것이 genital period, genital period에 대해서는 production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독립한 인격 간의 건강한 관계, 건강한 어떤 대상 관계가 이 genital period에 대해서 일어난다. 독립된 인격끼리의 관계가 일어나는데, 그래서 productive character라고 하는 것은 사랑과 사랑이 만나서 또 새로운 것을 창, 만들어낸다, 이런 개념하고 연결돼서 production이라고 하는 것을 성숙한 관계, 성숙한 성격, 그런 개념으로 여기서 에릭 프롬이 쓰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